잊혀진 역사적 인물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 인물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하지만 역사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잊혀진 역사적 인물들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시대를 초월해 그들의 발자취를 남겼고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멜리아 에어하트. 첫 번째로 소개할 인물은 아멜리아 에어하트입니다. 아멜리아는 1937년 세계 최초의 여성 단독 비행으로 태평양을 가로지르며 큰 화제를 모은 비행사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후로 실종되었고 오늘날까지도 그 행방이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아멜리아는 단순히 비행을 넘어서 여성의 권리를 주장하며 여성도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비행을 통해 많은 여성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녀의 이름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지만 여전히 그녀의 실종 사건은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히로시마의 소녀 사카모토 사카에. 다음은 일본 히로시마에서 살아남은 소녀 사카모토 사카에의 이야기입니다. 1945년 8월 6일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었던 사카모토 사카에는 폭발로 인한 방사능에 노출되어 12세의 나이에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1000개의 종이학이라는 일본 전통을 통해 평화를 기원하며 종이학을 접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전 세계에 퍼져나가며 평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카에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녀가 남긴 1000개의 종이학은 전 세계 평화 운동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니콜라 테슬라. 마지막으로 소개할 인물은 바로 니콜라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와 자기의 연구로 유명한 과학자이지만 그의 업적은 과소평가되기 일쑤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교류 전기 시스템의 발명자이자 무선 통신의 선구자였던 그는 사실 그 당시의 상류 사회와 경쟁하던 많은 사업가들과의 갈등 속에서 잊혀졌습니다. 그의 많은 발명품들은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기술의 기초가 되었지만 당대에는 그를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는 테슬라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비전 덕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수많은 기술적 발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역사 속에 잊혀진 인물들이 남긴 발자취는 여전히 우리 삶 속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겪었던 고난과 도전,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려 했던 그들의 노력은 오늘날에도 큰 의미를 갖고 있죠. 이들은 과거에 묻힌 인물들일지 몰라도 그들의 정신은 여전히 우리 속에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인물들이 여러분에게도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역사 속에서 우리가 잊고 있던 영웅들을 기억하고 그들이 남긴 교훈을 되새겨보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